자, 만렙 어, 이론을 쭉 해줄 건데 지수함수, 로그함수 파트입니다. 어, 일단 앞에 부분들은 좀 된다고 하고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 그러니까 이동을 시키는 거지. 그 이동은 우리가 수학 상에서 배운 내용, 그지? 도형의 이동에서 우리가 이미 배웠어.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수함수가 어떻게 생겼어? y는 a의 x제곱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이거를 x축의 방향으로 만약에 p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이 식 자체가 어떻게 돼? y는 a의 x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q 이런 형태가 되는 거잖아.
X 네.
되겠지? 요만큼이 평행이동. 평행이동. 자, 대칭이동 해봅시다. 대칭이동은 몇 가지만 하면 되지? 저 왼쪽에 나와 있는 거 x축 해주고, 맞지? 그 다음에 y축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뭐 해줄까? 원점 대칭 해주고, 그지? 그 다음에 한 개 더 추가할게. 저기 없는데 y는 x 하나 해주고, y는 x에 대칭하는 걸 우린 뭐라고 해? 역함수, 역함수, 그지?
네.
이걸 역함수 하면 뭐가 되더라? 지수함수를 역함수 하면 뭐가 돼?
로.
로그 함수가 됩니다. 알겠지? 둘은 역함수 관계야, 서로. 여기까지 일단 이, 이해되겠지?
네.
자, x축 대칭인데 저 왼쪽에 있는 저 내용만 가지고 우리가 알기가 힘들어. 뭐라고 하면 돼? x축 대칭을 하면 y 대신 마이너스 y 들어가면 됩니다. 그지? X 대신 마이너스 x 들어가면 되고, 이거는 둘 다. 둘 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x와 마이너스 y 들어가주면 되죠.
네.
y는 x 대칭하는 건 역함수야. 자, 역함수에 대해서 나중에 그 뒤에 문제에서 나오겠지만 뭐가 있어 이거? 원 함수의 원래 함수의 치역이 역함수에 가서는 뭐가 된다?
정.
어, 역함수에 가서는 정의역이 된다. 요 정도 알아주면 되겠다.
네.
되겠지? 이게 개괄적인 이동의 내용인데 실제 문제를 풀 때는 이것만 가지고 다 안 풀리더라 이거지. 그래서 이 지수함수의 특징적인 애들을 한 두 가지 정도만 뽑아볼 건데 가장 쉬운 애 데려와. 자, y는 이의 x제곱, 이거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니다. 옆에 미니어처 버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얘 특징이 뭐였어? 여기다 영 넣으면은 무조건 일 지난다, 그지? 그래서 영 콤마 일 지납니다. 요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좌표들을 넣어보면 돼. 첫 번째, 방금 영 콤마 일 넣었죠? 일 넣어봐. 얼마야? 이잖아, 그지?
이.
일 넣으면. 그럼 일 넣으면 이니까 여기네.
네.
그, 그거 넣어볼게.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요거 세 개 가지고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이분의 일이니까 요만큼이나 절반이잖아?
네.
요렇게 생겼을 거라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여기서 두 가지 특징. 하나 뭐라고? 여기 영 콤마 일. 특정 점을 지나 영 콤마 일이라는 특정 점을 지나고, 두 번째는 점근선입니다.
점근선 오랜만에 들어보지. 점근선, 점근선, 점근선 모르겠어?
제 뜻을 모- 모르겠는데요. 저는. 네.
오케이. 자, 점근선, 이 파란색이 지금 점근선인데 점근선.
그게 X축이랑 똑같은 거예요?
어, X축이랑 지금 같아.
절대 안 건드는 손.
지금은 X축이랑 같아. 지금은 X축이야.
아, 지, 지?
여기까지 됐지? 이게 왜 그러냐면 X에 뭘 넣는다고 해서 이 함수가 영 값이 될 수가 있어? 영이 될 수가 없잖아. 뭘 넣어도.
네. 네.
심지어 영을 넣어도 이건 일이잖아.
네.
안 되는 거잖아. 아무리 작은 숫자를 넣어도 도달할 수 없는 거. 점점 가까이 가는 거. 점점 가까이 가는 거.
아,
자, 점점 가까이 가는 선이야. 이걸 우리가 배웠었거든. 어디서 배웠냐면 수학 하에서 요렇게 유리함수 있을 때 그때 요만큼과 요만큼이 점근선이거든. 이해되겠어?
네.
절대 닿을 수 없죠. 왜? 분수함수이기 때문에 영이 절대로 될 수 없는 거야. 이게 점근선이었어. 근데 쌤이 얘의 느낌을 뭐라고 생각할 거냐면 전기가 통하는 약간 이 벽 같은 거 있지. 철조망 있지, 철조망.
네.
그런 느낌을 생각해주면 돼. 절대 닿을 수 없는 선인 거야. 여기까지 일단 이해됐지?
네.
두 가지 특징 이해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가 뭐? 요 특정 점. 특정 점. 두 번째 뭐? 점근선. 얘네가 어떻게 이동하는지를 좀 봐주면 돼. 되겠지? 이 특정 점은 좀 다른 말로도 해볼게. Y절편. 요 두 가지 기억하고 있으면은 그래프 그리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됐어?
네.
합니다. 그러면 밑으로 내려와. 자, 지수함수의 그래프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이라고 했는데 첫 번째, 요거를 요만큼 요만큼 이동시켜 달래. 그럼 일단은 식부터 만들어 보자. y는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생긴 거 맞아?
네.
이 상태에서 미니어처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죠?
네.
되겠어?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갔어. 이거는 별로 할 필요가 없어. 좀 이따가 하면 돼. 두 번째, 마이너스 요게 중요해. 이거 가만히 있는 밑으로 두 칸 끄집어 내리는 거잖아.
네.
그러면은 저기 있는 저 파란색 점근선이 밑으로 두 칸 내려갑니다.
아,
이해되겠어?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전기 지지직 흐르던 애가 밑으로 두 칸 떨어지는 거야. 요렇게. 얘는 그래프는 아니니까 완전 그리면 안 돼. 점선으로 그려야 돼. 되겠지? 얘가 그래프는 아닙니다. 그러고 나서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라고? Y절편이라고. Y절편. Y절편 어떻게 구해? Y절편 어떻게 구해?
X에 영.
X에 영 넣으면 되죠? 영 넣습니다. 영 넣으면 얼마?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얼마?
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삼. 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점 오잖아. 그럼 여기 지날 거 아니야, 여기. 되겠지? 요거 두 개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얘들아.
아,
알겠지? 저거 두 개 가지고 그리면 됩니다. 이해되지? 별거 없지? 요거 해 마로. 하나만 더 해볼까? 한다. 자, 이 상태에서 y는 삼의 x 플러스 이 제곱에 플러스 일. 여기까지 됐어?
네.
x축 평행 이동은 이동해봤자 그 특징이 드러나지 않아, 잘. 당연히 y절편이 바뀌긴 하겠죠. y절편이 바뀌긴 해. 봐봐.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봐. 그러면 이게 y절편이 점점점 밑으로 내려가고 있다는 거 보이잖아. 아, 더 밑에서 만날 거잖아. 내 말 이해돼? 얘가 이동해봐. 이동하면 점점점 밑에서 만나잖아. y, y절편이랑. 더 계속 가볼까? 여기서 만나잖아, 완전히. y절편이 점점점 내려가는 거 보이죠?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해되지? 근데 그거는 특, 그 특정 점은 신경 쓸 필요 없고 y절편을 나중에 구해주면 돼. 됩니까? 자, 미니어처 버전 갑니다. 여기도 삼의 x제곱이고 이의 x제곱이고 상관없어. 무조건 영 콤마 일 지나니까. 다시 이동된 미니어처 버전 어떻게 하면 돼? 한 칸 위로 올려버리면 되죠. 맞아?
네.
점근선을 한 칸 위로 올려버리면 됩니다. 여기 일입니다. 일. y절편 구합니다. x에다가 영 넣자. 얼마? 십 맞아? 십?
네.
저 위로 올라갔죠. 저 위로. 그러면은 이쯤에 십 해가지고 요렇게 생긴 애가 되는 거야. 훨씬 올라간 거야. 훨씬. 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점근선은 요만큼 내려왔는데 y, y절편 저 위로 올라간 거지. 이해되겠어?
네.
응.